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여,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잘 지내고 이제 또한 수요 예배로 주님 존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날마다 예배를 통하여 은혜를 입고 힘을 얻고 생명을 얻고 말씀을 받고 또 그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새로워짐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조금도 다름이 없는 그야말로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가 될 뿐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무지몽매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에 합당한 예배자로 거듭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는 또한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심으로 인하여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덮으셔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심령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이 가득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이 있는 예배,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이 지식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과 심령에 심어지고 새겨지는 그런 말씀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성령으로 덮어주시어서 온전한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덮고 또한 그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온전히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한 평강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이사야서 사십오 장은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특별히 유다, 유다가 멸망하였습니다. 아, 북왕, 아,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했고, 그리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그, 그리고 그 강한 바벨론이 지금 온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선포하고 계시는 구원자가 누구냐 하면 고레스입니다. 고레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고레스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의, 아, 유다의 구원자로 고레스를 정하시고 그리고 아시고 그리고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들을 사십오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고레스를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열방을 정복하게 하시고 짓밟게 하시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를 통하여 유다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 해방하시겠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물론 고레스는 이방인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든 모르든 모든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 모든 사람들의 주인이시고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만 하나님께 굴복하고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 하나님을 아는 자든 모르는 자든 어떤 만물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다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이죠. 다 하나님 아래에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데는 하나님의 자율, 자유의지에 있는 것이지 그것을 누구도 따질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유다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 대해서 불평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어떤 불평이냐 하면, 하나님, 우리가 비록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앗수르나 바벨론과 같은 그런 나라보다는 우리가 훨씬 의롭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예배하는 백성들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이방인들에게 우리가 짓밟히고 비참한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왜 우리가 멸망당하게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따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너희는 질그릇과 같고 나는 토기장이와 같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그리고 또한 자율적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는 데 대해서 어느 누구보다도 권위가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에 대해서 피조물인 우리가 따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섭리하시는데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따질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따지는 사람 그리고 반항하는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십 절 말씀에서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부모에게 대해서 부모 나를 왜 나를 낳으셨나요? 라고 따지는 자식들은 불효자식이고 그들에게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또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하나님 왜 이러셨습니까? 라고 따지는 사람들에게는 똑같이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고 화가 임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명령하거나 따지거나 간섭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우리는 그 뜻에 대해서 신뢰하고 그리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할 뿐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해야 하느냐 하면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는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자비와 은혜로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의 자비가 부족하고 우리에게 대해서 때로는 무관심한 것 같고 때로는 우리를 외면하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형편을 살피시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의뢰하고 의지하는 것이죠. 비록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는 현상들, 우리의 현실들은 그야말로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이 느껴질 때가 혹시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넘어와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되는 방법은 혈통으로 이렇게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으로서 이스라엘 자손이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이스라엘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유대교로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입교하면 그러면 그 다음 세대는 이스라엘 자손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특이한 민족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그 민족의 개념이 결국은 혈통보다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관계가 훨씬 중요하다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백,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인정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영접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런 사람들이 영적인 이스라엘이고 영원한 유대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영적 이스라엘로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 하늘에 속한 자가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인이라는 너무나 영광스러운 이름을 얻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하느냐 하면 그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설마 우리를 구원하실 능력이 없으시겠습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것을 지키지 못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틀림없이 약속을 하지만 그러나 또한 막상 문제가 이렇게 우리의 뜻대로 해결되지 않으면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한 말에 대해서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어쩔 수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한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속이라는 것에 대해서 진실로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책임지지 못할 그런 약속들을 우리는 큰 소리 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다른 사람들에게 대한 우리의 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나 틀림없 날 못 믿어, 나 좀 믿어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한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사람을 믿으라고 의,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나 못 믿는 거야, 나 좀 믿어줘 라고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 가운데 우리가 그런 말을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신성에 대한 도전이고 그것은 어, 잘못된 태도입니다. 나도 나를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에게 나를 믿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어, 나에게 자기를 믿어달라고 요구한다면 우리는 그 말에 속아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의 말은 절대적으로 믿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믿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는 그 약속한 것을 지킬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쉬울 때는 틀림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상황이 어떻게 바뀌는지 우리는 아무것도 예측할 수도 없고 또한 그 상황이 바뀌는 것들을 조절할 수도 없습니다. 컨트롤하거나 핸들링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세상 가운데 아무것도 없기, 없는데 그런데 내 말을 믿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그리고 또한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믿는 것은 지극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는 것은 지극히 지혜로운 일입니다. 지극히 은혜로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하신 그 은혜에 우리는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또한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어떤 신접한 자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들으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알쏭달쏭한 말로 사람을 미혹합니다. 왜냐하면 틀리더라도 변명할 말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알쏭달쏭한 말로, 그야말로 헷갈리는 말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언제나 정의와 공의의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명확하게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도 저렇게도 그렇게 막, 막 자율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여지를 하나님께서는 잘 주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그 명확한 증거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죠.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명히 이렇게 분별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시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을 온전히 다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구원을 얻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관계없이 혈통과 상관없이 사는 지역과 상관없이 누구나 구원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두에게 기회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러면 세종대왕은 복음이 없었는데 어떻게 구원을 얻을까요? 또한 이순신 장군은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는데 예수님 복음이 들어오기 전이었는데 선교사가 들어오기 전이었는데 어떻게 그들이 구원을 받았습니까? 지옥 갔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만 아시는 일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이 자연 만물에도 있기 때문에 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자가 있다면 아무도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천사를 보내셔서 복음을 전하시고 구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아무도 복음을 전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복음을 전하셔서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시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자손들이 생겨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게 된 것, 이것은 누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불러내셨던 것이죠. 그래서 세종대왕이나 이순신 장군이 천국 갔는지 지옥 갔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구원하는 영광스러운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지만 우리가 없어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사명을 주셨고 그리고 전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능력도 주시고 여건도 허락하여 주시지만 그러나 그 모든 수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도 돕지 아니하신 것처럼 전부 다 우리가 한 것처럼 그렇게 인정하시고 칭찬하시고 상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을 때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왜 저 사람들은 안 시키고 나만 시켜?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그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나만 시키시는 이유가 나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그리고 또한 나에게 더 큰 상을 주시기 위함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것은 생각하지 않고 나 왜 저 사람들은 시키지 않고 나만 시켜 라고 만약에 생각한다면 상 받기 싫어, 왜 나만 하나님께서 상 주시고 저 사람들에게는 상을 안 주시고 왜 나만 영광스럽게 하시고 저 사람들은 저렇게 초라하게 하시는지 라고 불만을 가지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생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덮으시고 상 주신다면 그러면 우리가 할 것은 감사와 찬양할 것뿐입니다. 감사와 찬양해야 될 일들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은 지극히 어리석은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주, 주신 사명을 더욱더 충성스럽게 우리가 감당해 나가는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이 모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자들은 모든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구원받기를 원하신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는 사람들은 얄짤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외면하는 자들까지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감사함으로 찬양하며 그 부름에 순종하며 나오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큰 영광으로 덮으시고 구원하실 것이겠지만, 그러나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도 마음을 완고하고 완악하게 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고 외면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거부하고 외면한 일에 대한 심각한 징계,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두렵고 떨림으로 들어야 합니다. 이 말씀이 그냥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선포되어지는 것이고, 그 말씀은 누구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전에 왕이 어명을 내리면 그러면 그 어명의 그 조서를 이 신하가 받을 때는 엎드려서 절하고 그리고 두 손으로 받들어서 받았습니다. 얼마나 왕의 말을 무겁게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어명은 무조건 지켜야 합니다. 어명을 거역하는 자는 죽임을 당해야만 했었습니다. 그것이 왕의, 왕에 대한 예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 왕의 명령보다도, 왕의 어명보다도 훨씬 더 무거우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명은 얼마든지 틀릴 수 있습니다. 엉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절대로 틀리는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선포하시는 이는 만왕의 왕, 왕 위의 왕이신 만왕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조물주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이 어떤 세상의 어떤 왕들의 어명보다도 왕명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귀하고 무거운 말씀이라는 것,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았으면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그러면 세상의 왕들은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참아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그렇게 기회를 주시는데, 그렇게 기회를 주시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말씀의 바탕에는 사랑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해서 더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우리에게 빨리빨리 징계하지 않으시는 것, 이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불편사항이고 불만사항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런 인간들을 왜 아직까지도 그냥 놔두십니까? 왜 아직까지도 참고 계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도 또다시 기회를 주시기를 원하실 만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때문에 우리도 이렇게 구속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빨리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나를 그렇게 기다려 주셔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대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무릇 여, 내게 대한 나의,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하나님께 따지는 사람들은 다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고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 자기가 의로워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자랑하리라 하셨습니다. 자랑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모양 어떤 모양이든지 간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복음을 전하는 자, 하나님을 전하는 자, 그런 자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위대하신 일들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상 주시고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오늘도 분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무겁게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드리기 위하여 오늘도 몸부림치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간절하신 그 마음을 외면하고 거역하며 그렇게 애를 먹이다가 우리가 더 크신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기어이 우리가 여기까지 나왔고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들이 참으로 우리에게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어 보이는 일들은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그러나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여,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또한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더욱더 우리가 애쓰고 힘쓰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위대한 일들을 보게 하여 주셔서 교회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고 믿는 자의 숫자가 더하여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오늘도 이루어 드릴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